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소마큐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마큐브는 덴마크의 시인이자 물리학자이며 수학자인 피에트 헤인이 천구백삼십육 년에 고안한 퍼즐입니다. 어, 이 큐브는 이십칠 개의 정육면체를 세 개 또는 네 개를 붙여서 만든 일곱 조각으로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형태의 정육면체를 만드는 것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일곱 조각의 큐브를 이용하여 여러 다양한 모양을 만들 수 있는 퍼즐입니다. 소마큐브를 활용한 학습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. 소마큐브는 아동들이 다양한 기하학의 도형을 이해하고 산만한 정서를 차분하게 하여 집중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만지고 생각하면서 친숙해진 도형들을 통하여 아동들의 기하학의 세계를 더욱 가깝게 느끼고 수학과 친숙하게 하려는 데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조각들을 이용하여 여러 가지 형태의 모양을 만드는 과정에서 공간지각력과 창의력을 키우는 데 도움을 주며 주어진 조건의 조각을 짜 맞추면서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 데 도움을 됩니다.